부자 되는 법 10가지. 1. 절제. 배부르도록 먹지 말라. 취하도록 마시지 말라. 2. 침묵. 자신이나 남에게 유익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말라. 쓸데없는 말은 피하라. 3. 질서. 모든 물건을 제자리에 정돈하라. 모든 일은 시간을 정해놓고 하라. 4. 결단. 해야 할 일은 하기로 결심하라. 결심한 것은 꼭 이행하라. 5. 검약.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유익한 일 외에는 돈을 쓰지 말라. 6. 근면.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 언제나 유용한 일을 해라. 안 해도 될 행동은 끊어라. 7. 진실함. 남을 일부러 속이려 하지 마라. 순수하고 정당하게 싸우라. 8. 온건함. 극단을 피하라. 상대방이 나쁘다 생각되더라도 홧김에 상처 주는 일은 삼가하라. 9. 침착성. 사소한 일, 일상적인 일이나 불가피한 일에 흔들리지 말라. 10. 겸손함. 겸손함을 배우라. 벤자민 프랭클린.